Here we go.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창조의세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저번에, 저번 예전에 미리캔버스라는 디자인 사이트를 하나 알려드렸었습니다. 저도 그때는 그 미리캔버스를 통해서 이렇게 썸네일 만들고 했었는데, 이제 새로운 곳을 한 가지, 한 군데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저도 이제 망고보드에서 대부분 영상을 제작하게, 영상 썸네일을 제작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망고보드도 이렇게 미리캔버스와 동일하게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번에 미리캔버스와 동일하게 그냥 에스엔에스로도 간편 로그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일단 저는 로그인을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정을 만들어 뒀기 때문에. 네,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게 되시면 제가 가장 먼저 글귀를 하나 읽어드릴게요. 당신이 모를 수 있는 망고보드 기능이 있다 라고 하는데, 이게 디자인을 할 수 있는 사이트죠. 네, 제가 간단히 그때 썸네일들, <laughs> 여기 와서 만들었던 썸네일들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좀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전 영상에서 좀 썼던 이렇게 썸네일입니다. 네, 그것도 여기서 만들었던 겁니다. 사실 이렇게 간단히 만드시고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의 장점은 여기 프레젠테이션부터 해서 에스엔에스, 웹툰, 스타일, 뭐 이렇게 보면 유튜브 썸네일, 채널 아트, 그리고 배너, 세로 미니 배너, 메뉴판, 현수막, 로고 그런 것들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능이란 얘기겠죠. 근데 이것도 약간 일반 회원이랑 그리고 프리미엄 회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돈을 지불하고 기능을 더 추가로 쓸 수 있는, 일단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일반 회원들 같은 경우에 요렇게 잘 영상에서 드러나지 않는데 여기 요렇게 조그만 글씨로 망고보드 그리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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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망고보드 점 넷 이렇게 링크 같은 게 조금 보여요. 글자로 해서. 네, 이 부분은 영상에선 잘 드러나지 않지만 이런 게 있다는 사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시면 글꼴, 예를 들어서 글꼴을 여기 글꼴을 아무 글꼴이나 그냥 좀 그 뭐냐 그냥 일반적인 글꼴이 아니라 요렇게 내리시다 보면 요렇게 뭐 영어로 된 영어로 된 글자로 된 거 있을 거예요. 뭐 요렇게 보면 W라고 되어 있는 것들 있잖아요. 국민체조 B부터 시작해서 국민체조 R, L, 뭐 고든 브리까지 해서 W 붙은 것들은 프리미엄 분들, 그러니까 프리미엄 회원분들이 이렇게 안 보이는, 그리고 그, 그런 분들이 이렇게 요렇게 배너 같은 거, 조그만 글자, 워터마크 같은 게 안 보이게, 안 보이는 그런 글꼴인데, 일반 회원분들도 쓸 수는 있는데 그 워터마크 같은 게 찍힌다는 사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번 영상에서 이걸 통해서 썸네일을 만들었고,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 사이트 저번에 소개해드린 미리캔버스를 활용하신다면 여기 썸네일이나 채널 아트 같은 거를 좀 누구보다 좀 빠르게 제작하고 좀 퀄리티 높은 그런 걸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더 좋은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이 더 좋은 이렇게 유튜브 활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저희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유튜브 동반자로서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